우와, 드디어 쿠키 왕국에서 콘서트가 열린대. 빨리 콘서트에 가보고 싶어. 공연장이 이미 꽉 차있네. 드디어 방탄소년단의 공연이 시작되는 거야.
쿠키 왕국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뻐요.
저희가 준비한 것 다 보여드릴게요.
쿠키들이 공연장을 꽉 채워주셨어요. 공연하기 너무 좋은 곳이네요.
언제나 애틋하고 그리워하는 거 알죠?
제 모든 힘을 다해서 노래할게요.
우리가 서로 만난 건 기적이 아닐까요?
쿠키런 킹덤.